네, 안녕하세요. 요색남정의 정과장입니다. 사실 오늘이 제 생일인데요. 어쨌든 집에 가서 제가 특별히 뭐 하는 게 아니라 가지고, 그래서 내돈내산 제 생일이지만 제가 사서 제가 해서 먹습니다. 네, 이제 해물탕 하는 걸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먼저 지금 다 이렇게 해감을 시키면서 물로 깨끗이 지금 닦아주고 있습니다. 네. 아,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요. 문어를 하나는 처음부터 끓이고 하나는 이제 문어 숙회같이 해 먹을 겁니다. 네. 이제 해감은 다 했습니다. 네, 이제 재료 손질 다, 다 끝나가지고요. 예. 이제 다 넣을 겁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거 그 뭐죠? 문어를 이제 하나는 여기다 이거 넣어가지고 이제 뭐죠? 계속 하고, 이제 나머지는 숙회같이, 예. 손질도 다 했습니다. 아, 생일날 제가 해서 제가 먹습니다. 네. 지금 이제 끓이고 있는데 이게 뭔지 아십니까? 사실 이 들통이 제가 재활용장에서 주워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뚜껑이 없어요. 이거 버리려면 뚜껑도 같이 버렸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거 비닐으로 했습니다. 이제 끓기 시작합니다. 이게. 오, 어디 보십시오. 끓기 시작합니다. 야, 오늘 진짜 맛있게 먹어야죠. 네. 아, 뚜껑 사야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전문가의 솜씨를 보시겠습니다. 아, 게를 이렇게 과감하게 가위로 자릅니다. 역시 어쨌든 같이 근무하시는 분이 주부잖아요. 확실히 틀립니다, 이렇게. 아우, 저도 손놀림이, 예. 예. 어우, 게 이렇게 해서, 아, 이제 한 사람당 하나씩 싸우지 않게.
어? 더 먹을 수 있겠네?
예, 게 두 마리예요. 예, 더 먹을 수 있어요. 게 두 마리고 문어도 엄청 커요. 예. 하고 이제, 이제 여기, 아, 지금 장난 아닙니다, 문어. 저기 조 팀장님, 사실 제가 올해 쉰 살이잖아요. 그래서 남들은 환갑잔치를 하지만 저는 지천명 잔치를 하는 겁니다. 오십은 지천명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어떻게 그 소장님 마음에 드십니까? 제가 예, 아, 오십 살.
반백살을 축하드립니다. 반백살.
아, 예, 반백살. 예, 예.
요즘은 저기 환갑잔치도 안 한다는데.
어, 담백살이라고.
예, 그래서 지천명 잔치입니다. 지천명.
어, 어디서 사왔어요, 이거를?
<laughs> 어, 그거는 코코에서 사갖고 왔습니다. 네. 네, 이제 문어. 어떨까? 배식은 우리 박주님이 잘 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작전에 실패한 작전가는 살아남아도 배식에 실패한 치사병은 아, 예, 도마도 갖고, 예.
떨어지지 않 도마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쏠까? 다 꽂아.
예.
아니, 오십 개만 하면 돼요, 오십 개만.
감사합니다. 제가 저기 지천명 오십 살 됐다고.
자, 저 젊은이 노래 한 불러.
예.
마스크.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죄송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짝짝짝짝. 어, 한 번에 낚았습니다. 네.